오늘 일부 의원님들께서 그 이렇게 질의하시는 내용을 보면 그 지금 이제 출범한 지 석 달밖에 안 됐고 또 그 송영무 장관께서는 저 취임하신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되신 것 같은데 그 한 달, 석 달밖에 안 된 문재인 정부가 뭘 엄청나게 잘못한 거로 좀 보여지는데 지난 그 십 년 동안 정말로 하나의 문제점도 없이 잘 이렇게 대비되던 국방안보태세가 갑자기 석 달 만에 굉장히 무너진 것 같이 들려서 좀 당황스럽습니다. 그 장관님, 아, 우리 합참의장님께서는 그 이전 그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전에도 계속 합참의장직을 수행하고 계셨는데요. 문재인 정부가 혹시 이 국방 그 타임테이블에서 뭘 정부가 잘못하거나 놓친 부분이 있다고 지금 생각하십니까?
그 김병기 의원님께서 그렇게 질문하시면 제가 여기에서 합참의장이 <laughs> 지금 정부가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하기는 상당히 제한되는 부분인데, 음. 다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려했던, 우려했던 부분 중에 많은 부분이 해소된 부분이 있었다 하는 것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최근에 지디피 대비 국방 예산을 현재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임기 내에 이 점 구 퍼센트로 올리겠다 하는 것은 실현 가능성 여부를 떠나서 국가 안보에 대한 의지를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다행스러운 부분으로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축약적으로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문재인 정부가 국제사회 대북 제재에 동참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북한의 도발에 대해 우리 정부 주도로 강력한 대북 제재를 유도하기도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북한의 도발이 계속되자 각종 반대 여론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지지자들이었습니다. 사드 임시 배치를 결정하셨고 임시 배치를 위한 단계로서 지난 토요일 소음과 전자파 검사도 마치셨습니다. 사실 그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한미 관계가 약화된 것도 아니고 각종 외교적 노력을 통해서 한미 혈맹 관계는 오히려 더욱 돈독해지고 있는데 이런 관계에서 계속 그 어떤 현존하는 위협이 그 이전보다 현격하게 달라지지도 않았는데 계속해서 문재인 정부의 안보 간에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좀 바람직하지 않아서 질문을 해봤습니다. 사실 그 킬체인이나 케이엠디 등 삼축 체제는 이천사 년도에 그 노무현 정부 때 그 근간이 설계되고 발전되어 왔습니다. 그로부터 지금 십삼 년 정도 지났고 이것은 차근차근 그 중장기적인 타임테이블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구축해야 될 것이지 지금 문제가 있대서 한 달 정도 만에 또는 일 년 만에 개발될 수 있는 것은 아니시죠? 아니죠?
예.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그 북한이 지금 현재 보면은 장거리 아이씨비엠급 미사일을 개발하는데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고 핵탄두도 상당히 소형화하는 데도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로 미뤄볼 때 아이씨비엠급 그 미사일의 탄두를 소형화된 핵탄두를 탑재하는 것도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빠를 수 있습니다. 그런 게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것을 사용하는 건 전혀 별개의 문제죠.
예.
합참의장님께서 전문 전략가시, 전략가 입장에서 만약에 북한의 입장에서 이 아이씨비엠급, 그러니까 소형 핵탄두가 탑재된 아이씨비엠급 미사일을 발사를 한 번만 한다면 언제 하시겠습니까? 언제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발사를 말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서 북한이 미사일을 음, 아이씨비엠과 또 소형화, 핵 소형화를 달성하는 것은 아직 달성 완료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또 완료된다 하더라도 그것은 능력의 문제인데 능력과 의지가 있어야 그것은 또 시행 가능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
아, 언제 발사할 것이냐를 제가 여기서 뭐 이렇게 확정 지을 수는 없지만은 뭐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딱 한 번 발사할 겁니다.
예.
그 발사하고 망하겠죠. 그죠? 그 망하는 죽기 살기로 같이 죽자고 할 때 발사가 되는 거지 그전에는 절대 발사가 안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이씨비엠급 미사일을 뭐 개발했느냐 안 했느냐 하지만 지금은 그러한 문제를 우리가 안에서 차분히 대비하면 되는 것이지, 어, 거칠게 말해서 호들갑을 떨 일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북한은 그 합참의장님께서 저는 북한이 개전할 능력은 분명히 개전할 수는 있습니다. 전쟁을. 근데 그걸 수행할 능력은 없다고 보는데 합참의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개전할 능력, 능력은 개전하는 것은 뭐 능력이라기보다 김정은의 생각, 지도부의 생각, 의지입니다.
네.
아, 개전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것은 강력하게 응징할 거고 또 우리 한미연합 능력으로는 완전히 그 괴멸시킬 수 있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제가 그 이전에 그 어떤 기회가 돼서 그 미군 장성에게 한번 그 질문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건너, 건너 들었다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근데 심각하게 물어보니까 심각하게 답변하겠다. 북한과 만약에 개전이 된다면 그믐날 밤 잠 잘 자고 일어나면 전쟁은 끝나 있을 것이다. 라고 그 미군 장성이 얘기를 했, 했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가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그리고 미국이 조금의 인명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전쟁을 저희가 회피하는 것일 뿐이지 만약에 개전이 된다면 북한을 쓸어버리는 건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를 북한도 또 알고 있습니다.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개전을 하고 하는 것은 거기에 따른 그 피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되고 또 동북아 지역 내에서의 일본, 중국 이런 주변 국가의 관계, 이런 복잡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개전은 쉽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예.
예.
네. 네. 김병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학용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학용 의원입니다. 제가 준비한 질의가 사실은 다 국방부 장관을 대상으로 하는 거라 뭐 지금 누구한테 물어볼지 그것 자체도 좀, 좀 분명치가 않아서 걱정인데 그냥 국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국민들을 대상으로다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참 의아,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위험한 건지 안 위험한 건지. 과거에는 조금만 위험하면은 생수다 라면이다 사재기를 해서 문제인데 지금은 아예 안보 불감증에 걸려 있습니다. 칠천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하와이에서는 십일월서부터 공습 대피 훈련을 하고 삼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괌에서는 비상수칙을 주민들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저부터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그랬어요. 우리 집사람한테. 여보, 우리는 만약에 저기 북한에서 못 쓰면 어디로 가야지? 그 아는 국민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민방위 훈련을 제대로 합니까? 예비군 훈련을 제대로 합니까? 또 그리고 실질적으로 북한이 세계 제삼 위의 세균전 강대국입니다. 아마 북한이 우리나라를 교란시키려면은 테러를 가장해가지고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세균전을 일으킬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적 없다. 이렇게 얘기를 되죠. 실질적으로 규명하기가 매우 어려울 겁니다. 지금 그런데 그런 거에 대비해서 방독면을 제대로 쓰는 연습을 한번 하고 있습니까? 지하철에서 대피훈련을 하고 있습니까? 요행이 그런 일이 안 일어나기를 바라는 거지. 만약에 조그마한 일이라도 일어나면은 정말 우리 대한민국은 속수무책이다. 이렇게 말하는 저는 누구보다도 평화주의자고 당연히 전쟁이 일어나지 않아야죠. 그러나 항상 군사적인 것은 최악의 경우에 대비해야 되는 거고 또 적을 과소평가하는 거는 대단히 문제다. 지금 미국이나 일본은 아이씨비엠이라고 부르는데 유독 우리나라만 아이씨비엠급이라고 그래가지고 자기 위안을 삼고 있어요. 어제 국방부 차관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북한이 탄도미사일 기술, 기술이 최종 관문인 대기권 재진입 기술을 확보하는데 적어도 일 년에서 이 년 걸릴 거다. 아니, 재진입 기술을 북한 애들이나 하는 거지 미국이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그건 모르는 거 아닙니까? 당사자국만 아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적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항상 긴가민가일 때는 확률이 높은 쪽으로다가 위험을 줄이는 쪽으로다가 우리가 방향을 잡고 군사적인 대비를 해야지. 역사가 증명하지 않습니까? 오늘 모 칼럼에도 나왔습니다마는 병자호란 때도 청나라 저 우습게 보다가 개망신 당해가지고 어? 우리 저 임금 되는 양반이 아홉 번이나 머리를 조아려서 머리에서 피가 다 나왔고 얼마 안 있다 임진왜란 때도 왜구는 우리나라를 그 저 공격할 능력이 없다. 부산에 왔다는 얘기를 듣고서도 아마 뭐 조공바치서 왔을 거다. 이런 얘기에다 국가적으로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장님.
그 국방부 차관이 이야기한 일 내지 이 년은 그 재진입 기술을 국제적으로 볼 때 미국이나 러시아나 구소련 같은 경우에 재진입 기술을 획득하는데 삼 내지 십 년 정도가 걸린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우리한테 불리한 입장에서 일 내지 이 년으로 이렇게 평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아까 장관님 말씀을 드리니까 위험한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핵무기 장착할 수준까지 도달하지 않았다. 무기로 돌입하지 않았다. 핵공격에 대한 대비책을 준비하고 있다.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 아까 뭐 대피소 하니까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대단히 이율배반적이고, 아니 지금 저 이 마당에서 인저서 지금 저 대피가 어디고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어, 너무나 어, 안이하게 어, 대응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고서도 보면은요, 아까 김종로 의원님도 잠깐 지적을 했습니다만 뭔 얘기인지를 모르겠어요. 자요. 에? 자, 사드 배치는 결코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도 가볍게 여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밑에 보면은요, 다만 민주적 절차적 정당성 및 투명성을 분명히 하는 가운데 국내적으로 필요한 절차를 밟아나고자 한다. 특히 환경영향평가는 합리적이고 합법적인 방법으로 철저하고 엄정하게 실시한다. 그리고 밑에는 또 마무리를 어떻게 하냐면 무엇보다 우리 국익과 안보적 필요를 최우선으로 고려해서 추진한다. 이게 상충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도대체 사드를 아니, 임시 배치를 한다고 그럴 때는 임시 배치라는 건 뭡니까? 절박하니까 신속하게 하는 거 아닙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야전에 그대로 다 까는 거니까 미국은 전부 준비가 됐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협조하면은 일주일 내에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왜 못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 주, 반대하는 주민들 설득한다는 거 아닙니까? 설득해서 할 것 같으면 그건 임시 배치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국민들이 혼란을 겪는 거고, 저는 대통령이 확실한 의지를 보여줘야지, 대통령이 임시 배치를 해라고 했으면 일주일 내에 국방부에서 하는 게 맞는 건데 왜 못하는 겁니까? 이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대통령이 빨리 해라는 건지 아니면 임시 배치를 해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주민들이랑 협의해가지고 천천히 해라는 건지 정확히 감을 못 잡으니까 지금 못하는 거 아닙니까? 맘만 잡으면 일주일 안에 왜 못합니까? 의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 사드 문제를 뭐 직접 관여하는 입장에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옆에서 봤을 때에 국방부도 어, 차관을 티에프 책임장으로 해서 어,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은 보였습니다. 앞으로 아마 성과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공관병 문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박창주 대장만의 잘못입니까? 대장 하나 망신 줘서 끝나는 일입니까? 저는 공관병에 대한 전수조사를 국방부에서 해서는 안 된다. 제삼의 기관에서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이 공관병 갑질 문제로서 자유로울 사람은 아마도 상당히 제한적일 거다. 송영무 장관을 비롯해서 이 점을 분명히 제가 밝혀둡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좀 매듭을 해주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전술핵은 반드시 배출을 해야 된다. 지금 구십일 년도까지는 우리나라가 핵을 가지고 있었고 북한이 없었습니다. 지금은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가 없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 분명히 인식을 같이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아이씨비엠급 미사일을 뭐 개발했느냐 안 했느냐 하지만 지금은 그러한 문제를 우리가 안에서 차분히 대비하면 되는 것이지, 어, 거칠게 말해서 호들갑을 떨 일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북한은 그 합참의장님께서 저는 북한이 개전할 능력은 분명히 개전할 수는 있습니다. 전쟁을. 근데 그걸 수행할 능력은 없다고 보는데 합참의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개전할 능력, 능력은 개전하는 것은 뭐 능력이라기보다 김정은의 생각, 지도부의 생각, 의지입니다.
네.
아, 개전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것은 강력하게 응징할 거고 또 우리 한미연합 능력으로는 완전히 그 괴멸시킬 수 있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제가 그 이전에 그 어떤 기회가 돼서 그 미군 장성에게 한번 그 질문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건너, 건너 들었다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근데 심각하게 물어보니까 심각하게 답변하겠다. 북한과 만약에 개전이 된다면 그믐날 밤 잠 잘 자고 일어나면 전쟁은 끝나 있을 것이다. 라고 그 미군 장성이 얘기를 했, 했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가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그리고 미국이 조금의 인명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전쟁을 저희가 회피하는 것일 뿐이지, 만약에 개전이 된다면 북한을 쓸어버리는 것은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를 북한도 또 알고 있습니다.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개전을 하고 하는 것은 거기에 따른 그 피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되고 또 동북아 지역 내에서 일본, 중국 이런 주변 국가의 관계 이런 복잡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개전은 쉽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네. 각종 외교적 노력을 통해서 한미 혈맹 관계는 오히려 더욱 돈독해지고 있는데, 이런 관계에서 계속 그 어떤 현존하는 위협이 그 이전보다 현격하게 달라지지도 않았는데 계속해서 문재인 정부의 안보 간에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게 좀 바람직하지 않아서 질문을 해봤습니다. 사실 그 킬체인이나 케이엠디 등 삼축 체제는 이천사 년도에 그 노무현 정부 때 그 근간이 설계되고 발전되어 왔습니다. 그로부터 지금 십삼 년 정도 지났고, 이것은 차근차근 그 중장기적인 timetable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구축해야 될 것이지, 지금 문제가 있대서 한 달 정도 만에 또는 일 년 만에 개발될 수 있는 것은 아니시죠? 아니죠?
예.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그 북한이 지금 현재 보면은 장거리 아이씨비엠급 미사일을 개발하는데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고, 핵탄두도 상당히 소형화하는 데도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로 미뤄볼 때 아이씨비엠급 그 미사일의 탄두를 소형화된 핵탄두를 탑재하는 것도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빠를 수 있습니다. 그런 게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것을 사용하는 건 전혀 별개의 문제죠.
예.
합참의장님께서 전문 전략가시, 전략가 입장에서 만약에 북한의 입장에서 이 아이씨비엠급, 그러니까 소형 핵탄두가 탑재된 아이씨비엠급 미사일을 발사를 한 번만 한다면 언제 하시겠습니까? 언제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발사를 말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서 북한이 미사일을 음, 아이씨비엠과 또 소형화, 핵 소형화를 달성하는 것은 아직 달성 완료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또 완료된다 하더라도 그것은 능력의 문제인데 능력과 의지가 있어야 그것은 또 시행 가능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
아, 언제 발사할 것이냐를 제가 여기서 뭐 이렇게 확정 지을 수는 없지만은 뭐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딱 한 번 발사할 겁니다. 그 발사하고 망하겠죠. 그죠? 그 망하는 죽기 살기로 같이 죽자고 할 때 발사가 되는 거지 그전에는 절대 발사가 안 될 것입니다.
예.
네. 네. 김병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학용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학용 의원입니다. 제가 준비한 질의가 사실은 다 국방부 장관을 대상으로 하는 거라 뭐 지금 누구한테 물어볼지 그것 자체도 좀, 좀 분명치가 않아서 걱정인데 그냥 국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국민들을 대상으로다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참 의아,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위험한 건지 안 위험한 건지. 과거에는 조금만 위험하면은 생수다 라면이다 사재기를 해서 문제인데 지금은 아예 안보 불감증에 걸려 있습니다. 칠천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하와이에서는 십일월서부터 공습 대피훈련을 하고 삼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괌에서는 비상수칙을 주민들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저부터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그랬어요. 우리 집사람한테. 여보, 우리는 만약에 저기 북한에서 못 쓰면 어디로 가야지? 그 아는 국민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민방위 훈련을 제대로 합니까? 예비군 훈련을 제대로 합니까? 또 그리고 실질적으로 북한이 세계 제삼 위의 세균전 강대국입니다. 아마 북한이 우리나라를 교란시키려면은 테러를 가장해가지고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 세균전을 일으킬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적 없다. 이렇게 얘기를 되죠. 실질적으로 규명하기가 매우 어려울 겁니다. 지금 그런데 그런 거에 대비해서 방독면을 제대로 쓰는 연습을 한번 하고 있습니까? 지하철에서 대피훈련을 하고 있습니까? 요행이 그런 일이 안 일어나기를 바라는 거지. 만약에 조그마한 일이라도 일어나면은 정말 우리 대한민국은 속수무책이다. 이렇게 말하는 저는 누구보다도 평화주의자고 당연히 전쟁이 일어나지 않아야죠. 그러나 항상 군사적인 것은 최악의 경우에 대비해야 되는 거고 또 적을 과소평가하는 거는 대단히 문제다. 지금 미국이나 일본은 아이씨비엠이라고 부르는데 유독 우리나라만 아이씨비엠급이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일부 의원님들께서 그 이렇게 질의하시는 내용을 보면 그 지금 이제 출범한 지 석 달밖에 안 됐고 또 그 송영무 장관께서는 저 취임하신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되신 것 같은데 그 한 달, 석 달밖에 안 된 문재인 정부가 뭘 엄청나게 잘못한 거 좀 보여지는데 지난 그 십 년 동안 정말로 하나의 문제점도 없이 잘 이렇게 대비되던 국방안보태세가 갑자기 석 달 만에 굉장히 무너진 것 같이 들려서 좀 당황스럽습니다. 그 장관님, 아, 우리 합참의장님께서는 그 이전 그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전에도 계속 합참의장직을 수행하고 계셨는데요. 문재인 정부가 혹시 이 국방 그 타임테이블에서 뭘 정부가 잘못하거나 놓친 부분이 있다고 지금 생각하십니까?
그 김병기 의원님께서 그렇게 질문하시면 제가 여기에서 합참의장이 <laughs> 지금 정부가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하기는 상당히 제한되는 부분인데, 음. 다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려했던, 우려했던 부분 중에 많은 부분이 해소된 부분이 있었다 하는 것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최근에 지디피 대비 국방 예산을 현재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임기 내에 이 점 구 퍼센트로 올리겠다 하는 것은 실현 가능성 여부를 떠나서 국가 안보에 대한 의지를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다행스러운 부분으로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축약적으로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문재인 정부가 국제사회 대북 제재에 동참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북한의 도발에 대해 우리 정부 주도로 강력한 대북 제재를 유도하기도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북한의 도발이 계속되자 각종 반대 여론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지지자들이었습니다. 사드 임시 배치를 결정하셨고 임시 배치를 위한 단계로서 지난 토요일 소음과 전자파 검사도 마치셨습니다. 사실 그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한미 관계가 약화된 것도 아니고
자기 위안을 삼고 있어요. 어제 국방부 차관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북한이 탄도미사일 기술, 기술이 최종 관문인 대기권 재진입 기술을 확보하는데 적어도 일 년에서 이 년 걸릴 거다. 아니, 재진입 기술을 북한 애들이나 하는 거지 미국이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그건 모르는 거 아닙니까? 당사자국만 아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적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항상 긴가민가일 때는 확률이 높은 쪽으로다가 위험을 줄이는 쪽으로다가 우리가 방향을 잡고 군사적인 대비를 해야지. 역사가 증명하지 않습니까? 오늘 뭐 칼럼에도 나왔습니다마는 병자호란 때도 청나라 저 우습게 보다가 개망신 당해가지고 어? 우리 저 임금 되는 양반이 아홉 번이나 머리를 조아려서 머리에서 피가 다 나왔고, 얼마 안 있다 임진왜란 때도 왜구는 우리나라를 그 저 공격할 능력이 없다. 부산에 왔다는 얘기를 듣고서도 아마 뭐 조공바치서 왔을 거다. 이런 얘기에다 국가적으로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장님?
그 국방부 차관이 이야기한 일 내지 이 년은 그 재진입 기술을 국제적으로 볼 때 미국이나 러시아나 구소련 같은 경우에 재진입 기술을 획득하는데 삼 내지 십 년 정도가 걸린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우리한테 불리한 입장에서 일 내지 이 년으로 이렇게 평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아까 장관님 말씀을 드리니까 위험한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핵무기 장착할 수준까지 도달하지 않았다. 무기로 돌입하지 않았다. 핵공격에 대한 대비책을 준비하고 있다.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 아까 뭐 대피소 하니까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대단히 이율배반적이고, 아니 지금 저 이 마당에서 인져서 지금 저 대피가 어디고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어, 너무나 어, 안이하게 어, 대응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고서도 보면은요, 아까 김종로 의원님도 잠깐 지적을 했습니다만 뭔 얘기인지